여자친구 기념일 선물, 금 귀걸이 어떠세요? 10K, 14K, 진주까지 득템 찬스 놓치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여자친구 기념일에 감동을 더할 14K 골드 데일리 원형 원터치 귀걸이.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귀걸이를 22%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14K 골드볼 피어싱으로 귀를 빛내보세요. 부담없는 가격 22,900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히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14K 링 귀걸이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이쿠이칸 링 귀걸이 1+1+1+1 구성으로 우아함을 더하세요. 금귀걸이의 아름다움을 부담 없이 누릴 기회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14K 예스골드 진주 귀걸이가 특별 할인가로 우아함이 돋보이는 디자인으로 데일리, 혼주, 승무원 모두에게 완벽해요. 지금 바로 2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위브 10K 골드 탄생화 귀걸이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예쁜 하트 케이스와 함께 특별한 당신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70.